소드 아트 온라인이 한글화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RPG 게임인데 다만 초보자에게는 좀 어려운 게임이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초보자가 드리는 꿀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공수교대인데 먼저 사용 방법 같은 경우는 엘원과 X 버튼을 눌러주시면 발동이 됩니다. 적이 공격 모션을 취하고 있을 때 스위치를 통한 타격을 하게 되면 적에게 stun 효과도 줄 수가 있는 굉장히 유용한 기술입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적이 stun 효과가 있는 상황에서 팀원들 간의 연계 공격인 엘원 세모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적을 다운도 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다운된 적은 방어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반대로 연계 도중에 stun을 적중을 시켜도 적을 다운시킬 수가 있습니다. 폭딜을 넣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유용한 기술이죠. 두 번째는 황금빛입니다. 일반 공격 중에 황금빛이 날 때 소드 skill을 사용하게 되면 소모되는 에스피가 오십이 줄어들게 됩니다. 일반 공격 끝에 나가는 소드 skill은 기본적으로 에스피가 소모되지 않는 소드 skill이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사용하기 위해서 알원을 활용한 대시 공격 후에 일반 통상 공격이 이어지면 더 빨리 소드 skill이 발동이 됩니다. 소드 skill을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에스피가 소모되기 때문에 에스피가 부족할 경우 이러한 방법으로 소드 skill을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소드 아트 온라인의 꽂힌 SSC, Sword skill chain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굉장히 많은 콤보수가 올라가는 소드 skill을 연달아 사용하고 있는데 통상적으로 연달아 사용이 불가능하죠. 이거를 연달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소드 skill chain입니다. 소드 skill을 사용할 경우 몸에서 파란 빛이 나오는 순간이 있는데 이때 다른 스킬들을 연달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스킬이 끝날 때쯤에 다른 스킬을 연달아 사용하시면 되고 A, B, C, D, E 이런 식으로 스킬을 연계하셔도 가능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단순하게 두 가지 스킬만 가지고 A, B, A, B, A, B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소드 skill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Sword skill 연계 횟수는 제한이 되어 있는데 이 연계 횟수를 늘릴 수 있는 battle skill이나 passive를 활용해서 스킬 제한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battle skill입니다. Skill tree에 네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첫 번째는 네모난 박스 모양인 battle skill, 네모난 박스 주변에 튀어나와 있는 모양이 있는 공격 스킬인 Sword Skill, 그리고 황금색 테두리가 네모난 박스를 둘러싸고 있는 EX, 마지막으로 네모난 박스 안에 점이 두 개 찍혀있는 passive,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battle skill부터 확인을 해보죠. Battle skill은 active skill이라고 하여 사용을 해야지만 그 효과가 발생이 되는 스킬들입니다.
제가 주로 많이 사용했던 배틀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에스피를 즉시 백오십 회복시켜주는 에스피 차지 스킬, 그리고 팀원들의 경험치를 추가 획득 십오 퍼센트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엑스피 스킬, 그 외에도 일정 범위 내에 파티원 체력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힐링 스킬 등 다양한 배틀 스킬들이 존재하는데, 이 배틀 스킬들을 일일이 확인을 해보시고 도움이 될 것 같은 스킬들을 먼저 배워서 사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스킬인데, 패시브 스킬은 배틀 스킬과 다르게 배우기만 하면 그 효과가 유지가 되는 스킬입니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배우시기만 하면 되고, 이엑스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 트리에서 세모 버튼을 통해 세부 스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엑스 스킬 안에는 다양한 스킬들이 존재하는데, 같이 데리고 다니는 동료 에이아이에게 추가적으로 스킬 효과를 줄 수 있는 이엑스 스킬이 많기 때문에 이 효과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숨겨져 있는 이엑스 스킬이 있는데 이 숨겨져 있는 이엑스 스킬은 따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달성해서 숨겨져 있는 이엑스 스킬을 풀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엑스 스킬 안에는 공격 스킬과 배틀 스킬, 패시브 등 다양한 스킬이 존재하기 때문에 배워서 사용하시면 더 재밌는 게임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을에서 받을 수 있는 퀘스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냥 퀘스트와 사냥한 적에서 나오는 재료를 수집하는 수집 퀘스트. 이 중에서 수집 퀘스트는 완료를 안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나중에 장비를 강화하거나 진화할 때 굉장히 많은 재료가 필요한데 이 퀘스트들을 완료를 하게 되면 나중에 재료를 다시 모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보상 면에서도 확인을 해보면 사냥 퀘스트는 경험치와 돈, 추가적으로 아이템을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수집 퀘스트는 단순하게 돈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퀘스트들을 완료하지 않아도 게임을 충분히 즐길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사냥 퀘스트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지도상에서 네모 버튼이 디테일인데 이 디테일을 통해 해당 지역에 출현하는 몬스터 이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에피소드 enemy 이름까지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해서 사냥을 하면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이동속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소드아트 온라인은 필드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게임입니다. 사냥이나 재료 수집 혹은 퀘스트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게 되는데 무기를 들고 다니면 이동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엘투 버튼을 이용해 무기를 집어넣고 걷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점프 도중에 알원 버튼을 이용한 대시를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빠른 이동이 가능하지만 이 대시 같은 경우는 에스피가 소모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팁이 점프 도중에 세모 버튼을 이용한 투척입니다. 투척을 하게 되면 조금씩 앞으로 대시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석이조인 게 투척을 해서 몬스터를 맞추게 되면 때때로 배틀 스킬과 무기 숙련도가 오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만약에 한손검 스킬을 조금 배우신 분이라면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배틀 스킬을 배울 수가 있는데 이게 무려 삼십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스킬과 투척을 활용하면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